우리는 사장님 특별 지시로 MZ세대를 위한 메타버스를 만들기 위해 창설된 부서. 뭐가 그리 웃겨?
에? 아, 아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어이, 죄송은 무슨. 그냥 요즘 MZ세대는 어떤 포인트에서 웃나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니까 편하게 해.
진짜 편하게 해도 돼요?
그럼 나 그렇게 꽉 막힌 사람 아니야. 편하게 해, 편하게.
아니, 명색이 회사 대표라는 양반이 MZ세대 같은 희대의 등신 단어를 주워 듣고 와선 무슨 부서를 만든다고 생쇼를 하는데 이건 얼굴에 가래침을 뱉어도 합법이지.
편하게 하라 그랬다고 위아래가 없어지다니 과연 MZ세대답군.
아저씨,
응? 아저씨가 아니라 부장님이라고 불러야지.
꼰대예요?
회사에서 직책을 부르라고 했을 뿐인데 꼰대 취급하다니 과연 MZ세대답군.
아니, MZ세대 뜻이나 알고 쓰시냐고요. 아, 너 진짜 상사가 개꼰대에 쌈노잼이면 답도 없는데.
마징가 제트 아냐? 쌔바닥이 뇌에 달린 것 마냥 필터링 없이 지껄이다니 과연 MZ세대답군.
근데 여기 커리어에 도움은 되는 거예요? 저는 경력만 좀 쌓고 이직할 거라.
아니, 입사하자마자 이직 준비야?
어차피 돈 안 줄 건 아니까 경력이나 챙기는 거죠.
누가 그런 소리를 해? 당연히 좋은 성과를 내면 그만큼 보답을 받지.
아이고, 그러세요? 네네. 그럼 워라벨은요?
바쁠 땐 가끔 초과 근무도 할 수 있지. 대신 안 바쁜 날은 칼퇴하고.
오, 정시 퇴근하는데 칼이 왜 붙어? 누가 칼 들고 퇴근시켜달래?
말의 본질은 못 알아쳐먹고 엉뚱한 걸로 시비를 털다니 과연 MZ세대답군.
아이패드와 에어팟 프로 등 많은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짤툰 대난투 사전 예약 중.
아, 6시네? 전 이만 퇴근해보겠습니다. 다들 내일 봬요.
잠깐! 오늘 부서 창설이랑 친목도모 겸 간단한 식사 자리 갖는 거 어떤가?
싫어요. 인계동 가서 오빠들이랑 술 마셔야 돼요.
아니, 이직 준비한다며 무슨 인계동 오빠들이랑 술을 마셔?
아, 진짜 왜 저래? 남이사 술 담배를 하던 말던. 하여간 헬조센 꼰대 오지랖은 진짜.
그럼 우리 남자끼리 한잔하지. 어차피 퇴근하고 집 가서 롤밖에 더 해.
외제차 끌고 스크린 골프 치러 가는데요?
외제차?
월급 200 버는 놈이 무슨 수로?
부장님은 딱 봐도 구질구질한 국산 타실 것 같은데.
뭐 임마? 이거 아직 할부도 안 끝난 새삥이야.
그래봐야 아저씨 차죠. 제 아나스타샤는 여자들이 서로 태워달라고 줄을 선다니까요.
오빠, 서아랑 마파래요.
회사에서 오빠라고 부르지 마!
아니 박 부장 다 어디 가고 혼자 일해?
신입 둘이 눈 맞아서 추노했어요.
뭐? 하여간 라떼는 세일러문 웨딩피치 같은 걸 보고 사랑을 배워서 낭만이 있었는데 요즘 MZ세대는 그 유튜브인지 뭔지 해서 짤툰 같은 거나 찾아보고 그러니까 낭만이 없지. 안 그래 박 부장?
네, 뭐 나도 MZ 세대야 이 썩을 놈아.